가수 이찬원이 케이비에스 원티비 한국어 말하기 대회를 진행하는 동안 부모님으로부터 스무 통의 전화를 받았다는 사실이 밝혀지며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다. 이찬원이 방송이 끝난 후 이 사실을 알게 되며 당황하는 모습이 포착되자 팬들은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라며 궁금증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이날 이찬원은 한국어 말하기 대회의 생방송 진행을 맡아 열정적으로 프로그램을 이끌어 나갔다. 그의 차분한 진행 실력과 탁월한 언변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었지만 방송이 끝난 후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졌다. 그는 휴대폰을 확인하는 순간 부모님으로부터 스무 통이 넘는 부재중 전화가 와 있음을 발견했다. 이찬원은 당황한 표정으로 이게 다 뭐지? 라며 주위를 둘러보았고 스태프들도 깜짝 놀란 모습이었다. 결국 그는 부모님께 급히 전화를 걸었고 그제서야 자신이 놓친 긴급한 소식을 알게 되었다. 이찬원의 부모님이 이렇게 다급하게 연락한 이유는 아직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다양한 추측이 나오고 있다. 일부 팬들은 혹시 집에 급한 일이 생긴 건 아닐까? 건강에 관련된 문제라면 걱정된다 며 염려를 표했다. 반면 다른 팬들은 어머님께서 이찬원의 생방송을 보고 너무 자랑스러워서 전화를 한 게 아닐까? 중요한 가족 행사에 대해 알려주려 했던 것 같다 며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 일부 관계자들에 따르면 이찬원의 부모님은 평소에도 그의 방송을 꼼꼼히 챙겨보는 것으로 유명하다. 특히 한국어 말하기 대회는 이찬원이 진행자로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었던 만큼 부모님이 더욱 관심을 가지고 시청했을 가능성이 높다. 그렇다면 과연 부모님이 이렇게 다급하게 연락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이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우리 찬원님도 결국 부모님의 귀여운 아들일 뿐이었네. 이찬원 씨가 얼마나 바쁜지 부모님도 아셨을 텐데 얼마나 급한 일이었을까 궁금하다 며 웃음을 보였다. 일부 팬들은 이찬원이 팬들과 소통하는 방송에서 이 이야기를 풀어주길 기대한다 며 그의 반응을 기다리고 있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찬원이 너무 바빠서 부모님 전화를 놓친 건 아닐까? 부모님이 티비로 보고 너무 감격해서 바로 전화한 거 아닐까? 라는 등 다양한 의견이 쏟아지고 있다. 몇몇 팬들은 이찬원이 부모님과 함께 방송에서 이 사연을 이야기하면 정말 재밌을 것 같다 며 그의 반응을 기대하는 분위기다. 현재 이찬원은 다양한 방송과 음악 활동을 병행하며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다. 한국어 말하기 대회의 성공적인 진행과 함께 앞으로도 더 많은 방송에서 그의 활약을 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이찬원의 뛰어난 진행 실력과 따뜻한 성품 덕분에 그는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으며 이번 해에도 다방면에서 활약할 전망이다.